오빠! 대박! 우와!
안 가봤어, 아니, 안 가봤어, 아직 안 가봤어.
오! 드디어 잡았습니다.
향어인 것 같아.
잡으량.
향어다, 향어.
진짜? 우와!
여보, 내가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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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, 내, 드디어 내가 잡았다.
우와! 우와, 우와! 대박! 우와, 돼지다, 돼지!
내가 드디어. 여보, 여보, 빨리 뛰어줘, 뛰어줘, 뛰어줘.
이야! 여보, 빨리, 빨리, 빨리!
아, 이거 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풀리면 안 돼. 와,
우와, 진짜 커!
와.
대박.
여러분, 내가 해, 나, 야. 여보, 낚싯대. 여보, 낚싯대. 아니, 차지. 낚싯대. 여보, 빨리. 나 빠진다.
어지러워. 큰 거 한 건 하셨군요?
내가 한다고 했어, 안 했어? 어, 무거워.
이야, 대박이다.
어, 어. 내가 한다고 했어, 안 했어?
우와, 진짜 크다.
이야, 봐봐.
우와, 오빠 좀 뒤로 와.
오.
그거 떨어지겠다.
어, 저, 저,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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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찌. 아, 제가 드디어 대물 한 수 했습니다.